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오늘의 현장은 구리 갈매역 사거리 코너 상가인 현대마켓플레이스 스칸센입니다. 현대건설이 책임 시공하는 지식산업센터인 현대클러스터 갈매역 스칸센 알토와 오피스텔인 힐스테이트 갈매역 스칸센과 함께 복합 사무주거단지로 구성하는 상업시설이며 총 865실의 오피스텔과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이미 분양을 마감하여 완판이 되어 수요 검증을 마친 완판단지의 상업시설로 현대마켓플레이스 스칸센의 인기 또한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이미 검증된 상품으로 인식이 되어 있고 입주 수요 확보가 가능해서 안정된 투자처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마켓플레이스 스칸센은 두 개 동으로 상업시설 총 142호실을 분양 중에 있으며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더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경춘선 갈매역과 별내역이 인접한 더블 역세권으로 역세권이 갖고 있는 매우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고, 거기에 더해 주변 다양한 교통망을 통한 많은 유동인구의 유입 또한 큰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현대마켓플레이스 스칸센 오피스텔과 지식산업센터의 분양이 모두 완료된 상태이며 주거공간과 산업단지가 함께 조성되어 있는 만큼 꾸준한 인구 유입의 증가와 함께 미래가치 또한 높아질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CGV 영화관 입점이 확정된 상가이며 더블 역세권 중심 사거리 코너 상가의 입지를 확보하고 있고 전형적인 항아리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주변으로는 다양한 주거 세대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그 주거 인구가 그대로 배후 수요가 되어 있고, 갈매동에는 약 1만 세대, 대략 3만 2천여 명이 거주 중에 있으며 인근 오피스존에는 약 10,000명 정도의 인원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근린공원과 연계되는 100% 연동형 전면 상가로 많은 유동인구의 유입이 예상되어 있고 그로 인한 상가의 가시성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주택 규제에 따른 반사이익 수익형 투자 상품의 대장주인 상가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이유는 저금리 기조 지속과 함께 주택시장의 고강도 규제로 인한 상대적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 특히 상가시장의 스터디셀러로 꼽히고 있는 역세권 상가의 경우 높은 투자 가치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 인근 풍부한 유동인구를 자연스럽게 흡수하여 안정적인 수익률을 확보할 수 있고, 입지적인 장점을 발판 삼아 단기간에 빠른 상권 활성화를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역세권 상가는 대로변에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고 보행자 및 차량 운전자들에게도 각인되기가 쉬워서 인지도 역시 매우 높아 폭넓은 광역 수요를 유입시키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 같은 장점으로 역세권 상가의 경우 공실 리스크 또한 매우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발품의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